안녕하세요. 산타의 선물의 산타입니다. 유월 사일 오후 세 시 육 분 지나가고 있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가격의 변동이 크지 않았던 비트코인인데 이번에 갑작스럽게 큰 상승 십오 분봉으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삼각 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고 에이비씨디 이 파동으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 이 D파동을 예상을 하고 본래 여기에서 상단 라인까지 상승한 이후에 이렇게 정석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렇지 않고 하방 이탈을 해주면서 하락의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거짓 돌파를 통해서 여기서 롱 포지션들을 청산시킨 이후에 가격을 축적시킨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대로 상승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전에 드렸던 말씀 기억이 나실까요? 사 파동과 오 파동에서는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 파동과 오 파동은 비중이 큰 매매를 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제가 말했던 그 변수에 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파동과 오 파동은 이 엘리어트 파동에서 상승 파동의 끝에 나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는 사람들의 관심도가 최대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력들이 호시탐탐 가격을 발라먹을 생각을 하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변수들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거짓 돌파를 두 번이나 이루어준 이후에 지금 그대로 수렴 패턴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정말 말씀드렸던 에이비씨디 이 파동의 끝자락에 도달을 한 모습입니다. 추가로 여기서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더라도 하단부 라인까지 닿지 않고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돌파 시기는 유월 십삼일 전후로 해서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나와줄 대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부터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시다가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는 것도 고려해볼 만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관점에 대해서는 최근에 계속해서 설명드리기도 했고 현재 전문가들의 의견이 거의 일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점을 돌파한 움직임이 반드시 나와줄 거라고 모두 예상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유일하게 갈리는 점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의 파동이 일, 이, 삼 파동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인데 삼 파동이 여기에서 끝이 났고 사 파동, 오 파동이 빅 웨이브의 사 파동, 오 파동으로 진행이 되느냐 혹은 이 삼 파동의 사 파동, 오 파동으로 진행이 되느냐로 갈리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삼 파동이 끝이 나지 않았고 지금 현재 삼의 사, 오 파동이 진행 중이며 이 파동으로 고점을 돌파한 움직임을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움직임이 보여질 것으로 예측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 오 파동은 이 세력들이 소위 세력질이라고 부르는 가격 조작을 하기 굉장히 쉬운 단계, 즉 관심도가 높은 단계이기 때문에 이전 고점을 돌파한 움직임을 보여주게 되면 개인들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생각하고 매수세가 몰리게 될 것이고 그 매수세를 모두 잡아먹는 숏포지션 전략을 취하면서 가격을 의도적으로 하락시키고 여기에서 나오는 패닉 셀 물량을 다시 저점에서 매수해서 가격을 상승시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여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삼 파동 고점이 달성이 된다면 또 사, 오 파동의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시 중장기 스윙과 단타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수익을 불려나가는 형식의 매매 방식을 추천드리지, 이 상승 물량을 모두 먹는 그러한 행위는 사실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잘 되는 사람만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후 삼 파동, 빅 웨이브의 삼 파동 고점이 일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라인까지 도달을 하고 나면 비트코인이 십만 달러를 넘긴 직후가 되는데요. 이때 또한 말씀드린 대로 투자자들의 심리를 역으로 생각하게 되신다면 십만 달러를 돌파했기 때문에 매수세가 분명히 몰려들 것이고, 그걸 알고 있는 기관 세력 그리고 고래 투자자들은 여기에서 숏포지션을 잡게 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가격이 하락을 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인데, 삼 파동 고점을 달성하고 나오는 이 숏 움직임은 굉장히 급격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숏 포지션을 잡아볼 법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은 굉장히 지금 팽배한 상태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장기적인 관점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지금 삼 파동이 진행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 회 삼 파동의 엔딩이 여기서 찍힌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상승 파동은 이런 식으로 삼 회 사 파동 이후 삼 회 오 파동 상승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오 파동 상승을 또 쪼개서 파동을 분석해 본다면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수렴 파동이 사 파동이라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가 있죠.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는 어디에 정확하게 고점을 형성할지 예측하기 힘이 들지만 이런 식으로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중장기 스윙적인 관점에서 롱 포지션을 잡기 괜찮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는 대로 오파동이기 때문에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으며 산타는 계속해서 초단타 매매만 통해서 수익을 불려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나는 아무것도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유월 십삼일 에프오엠씨 회의 전후로 있을 펌핑 움직임을 잘 지켜보시면서 잠시 관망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분명한 건 이렇게 가격이 거의 멈춰 있을 때는 현물 투자보다는 선물 투자가 수익을 볼 확률이 더 크다는 사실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홍보 하나만 하고 영상을 끝내려고 하는데요. 내가 선물을 어디에서 어떻게 시작하는지 방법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매매하는 방법은 알지만 이 선물 매매가 위험하다는 사실 때문에 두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데요. 여기는 현재 팀으로 운영 중인 저희 무료 소통방입니다. 누구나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시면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매일같이 실시간 정보들, 코인 뉴스 알려드리고 있고 교육 목적으로 선물 트레이딩 신호를 드리면서 수익도 일정 내드리고 있습니다.
비중을 굉장히 낮게 잡고 교육 목적의 트레이딩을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은 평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계속해서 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수익을 보고 있는 수익 방법이기도 하고요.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사일 바로 오늘까지 나온 수익입니다. 여기에서 어느 정도 선물이 익숙해지셔서 이제 비중을 늘리면서 선물 트레이딩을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서로 소통함에 있어서 혼란을 주지 않도록 다른 방에 함께 모여서 선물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의 매매 방법대로는 매매를 진행하기 적합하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점만 이런 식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제 관점만 참고하시고 본인의 뜻대로 매매를 하셔서 이런 식으로 삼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고기를 제가 백날 잡아다 드려봐야 결국에 내가 물고기를 잡을 줄 모른다면 말짱 꽝이다. 그래서 정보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차트에 접목시킬 수 있는지, 트레이딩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수익률을 높이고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지 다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시작한 저희 무료 소통방인데요. 이제는 어느 정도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저희도 수익성 있는 사업으로 발전시켜 보려고 준비 중인 단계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천오백 명 달성 시에 사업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현재는 무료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이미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정보 전달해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구 번 문자 남겨주시고 무료 소통방이라고 보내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들어오셔서 교육만 받아가셔도 좋으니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한 가지 무기를 더 얻을 수 있는 기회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